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New In Chess Classic에서 있었던 경기들을 많이 살펴보다가 뭐가 재밌을까 이제 보다가 이제 예선에서 재밌는 경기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백과 흑을 좀 잘못 표기를 해가지고 위쪽에다가 조금 그 혼동이 있었는데 제가 일단 지적을 받고서는 이제 백과 흑을 좀 제대로 이제 표기를 했습니다. 자, 백으로 경기하는 선수는 양 크리스토퍼 두다라고 해서 폴란드의 이제 떠오르는 20대 초반의 선수고요. 자, 흑으로 경기하는 선수는 샤키리얼 마메 다이로프라고 해서 아제르바이잔을 대표하는 그랜드마스터가 되겠습니다. 현재 랭킹을 보니까 샤키리얼 마메 다이로프가 지금 세계 랭킹 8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D4로 시작했고요. 나이트 전개되고 C4까지 따라 나오고 E6 했을 때 님조 인디언을 보통 그랜드마스터, 특히 슈퍼 그랜드마스터 레벨에선 잘 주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렇게 F3로 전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러니까 비숍이 그냥 나오는 보고 인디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B6하고선 퀸스 인디언 형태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자, C5가 나오면서 중앙 싸움을 이어갑니다. 자, 중앙 싸움이 일단 나오니까 D5로 백이 이제 중앙을 좀 잡아가는 형식으로 일단 풀어가려고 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샤키리얼 마메 다이로프가 재밌는 선택을 하죠. 자, 바로 폰을 B5로 밀어요. 자, 이거는 좀 얼핏 보기에 벤코 갬빗이랑 좀 비슷하기도 하거든요. 자, 근데 이거는 이름이 붙어져 있기를 브룸펠드 갬빗이라고 이름이 붙어져 있어요. 지금 B폰을 상대한테 내주는데 그 과정 속에서 흑이 뭘 얻어가느냐. 왜냐면 갬빗이라고 하는 건 폰을 공짜로 어떻게 보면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뭔가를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된단 말이죠. 자, 뭘 얻어가냐면, 자, 백이 먼저 중앙 폰을 교환하고 나서 갬빗을 받아들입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흑이 폰을 중앙을 밀면서 이렇게 C폰과 D폰을 이용해서 중앙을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의 폰을 이제 바깥쪽으로 이제 쫓아내버리고 나서 그 다음에 자신의 폰을 중앙에다 배치를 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전개가 됩니다. 자, 이제 백은 G3 하고 나서 비숍을 이제 G2로 전개할 준비를 하고요. 자, 흑은 A6로 이 폰을 공격을 하죠. 그러니까 얘를 그냥 회수하게 되면 이제 갬빗한 폰을 이제 회수하는 건데, 그 과정 속에서 아무래도 이제 수를 소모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갬빗을 통해서 가지고 가려고 했던 이제 가장 큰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경기 주도권, 이제 그걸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일단은 그냥 A6 해서 하나 더 잡게끔 상대를 지금 강요를 한 거예요. 자, 잡고 나면 이제 나이트가 나갈 수 있는 곳이 생기죠. 이것도 곧장 잡는 게 아니라 나이트부터 전개를 합니다. 자, 백도 비숍을 전개했고요. 그 다음에 서로 비숍 전개하고 캐슬링, 캐슬링. 자, 이러고 나면은 딱 보기에도 흑의 전개가 빠르죠. 근데 흑이 어떻게 빨라졌는가를 보면은 여기서 지금 폰을 하나 갬빗했고 이제 하나를 더 내주면서 이제 잡고 나면은 이제 백이 폰이 하나가 많지만 지금 흑이 기물 전개에서 앞섰고, 게다가 이제 중앙도 잡고 있는 그런 형태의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백은 이제 폰이 하나 앞선다는 걸 이용해서 상대 공격을 잘 막아내면서 주도권을 되찾아오면 이제 또 백이 경기가 유리해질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좀 첨언을 해드리자면, 이게 벤코 갬빗 아까 잠깐 언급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베노니 디펜스에서 많이 나오는 벤코 갬빗이랑 조금 비슷한데 다른 점이, 벤코 갬빗에서는 이렇게 똑같이 이제 B5, A6까지는 해요. 자, 근데 벤코 갬빗에서 주된 전략은 뭐냐면 이 어두운색 비숍이 그 G7으로 가서 상대 퀸 사이드를 노리거든요. 게다가 열려있는 A 파일과 B 파일을 이용해서 상대를 공격하는 형식을 취하는데, 근데 지금 브룸펠드 갬빗 같은 경우는 지금 전개를 보면은 자, 지금 흑이 노리는 곳이 이쪽 퀸 사이드 쪽이 아닙니다. 자, 그보다는 전개가 되고 나서 여기 비숍이 A6로 가서 이제 킹 사이드 쪽을 노릴 거예요. 그리고 교환되는 과정 속에서 이제 흑이 F폰이 사라졌거든요. 자, 그 말은 F열이 열렸다는 뜻이죠. 그래서 퀸 사이드가 아니라 상대 킹에 있는 킹 사이드를 노려서 경기를 할 거다. 게다가 이제 중앙을 잡고 있으니까 조금 더 기물들을 활동적으로 일단은 운용을 하겠다. 자, 그 정도 전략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걸 이제 포인트로 그럼 경기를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백은 B3를 뒀고요. 자, 여기서 흑이 H6를 둡니다. 자, 이거는 나이트한테 G5 칸을 뺏겠다는 거거든요. 자, 흑의 다음 전략이 뭔가를 잘 생각해보면 흑은 이제 킹 사이드를 공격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기물이 필요하겠어요? 공격에 가장 필요한 기물은 역시나 퀸이죠. 그럼 퀸이 이제 킹 사이드 쪽으로 와줘야 되는데, 자, 루트를 살펴보면 이제 퀸이 E8을 거쳐가지고 여기 있는 H5 경유해서 지금 상대 킹을 노리러 갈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떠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그냥 가게 되면 나이트가 지금 흑의 진영의 약점을 공략을 할 거예요. 자, 흑의 진영에서 어디가 약점인가를 보면 F폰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E6폰이 약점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곧장 이렇게 G5로 와서 이제 폰을 공격하면서 경기를 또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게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일단은 H6로 상대의 나이트의 움직임을 막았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숍이 전개됐고요. 흑은 퀸을 E8 칸으로 이동해서 이제 킹 사이드 공격을 준비합니다. 자, 룩이 C1 칸으로 왔고요. 자, 백은 어디서 경기를 하는가 보니까 이제 상대가 킹 사이드 쪽에서 우위를 가져가려고 하니까 지금 중앙에서 반격을 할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흑의 중앙을 부셔내고 이 퀸 사이드, 특히나 여기 C5 폰, 얘가 지금 가장 약해 보이죠? E6 폰도 약하긴 하지만 여기는 지금 공격하기가 좀 까다롭죠. 지금 나이트가 G5로 가는 곳도 막혀있고, 그러니까 지금 C5에 대한 공격을 넣어주고 있는 거예요. 자, 퀸이 H5로 이동을 하면서 이제 H2를 이제 두드리기 시작하죠. 자, 룩이 E1으로 나갑니다. 지금 비숍 핀에서 빠져나오면 이제 이 폰이 앞으로 전진할 수가 있겠죠. 자, 룩이 중앙으로 일단 이동을 했고요. 나이트가 떠나면서 자, C5에 대한 공격을 이어갑니다. 자, 두 개로 공격했고 지금 하나로 수비를 하니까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지금 상대 이제 공격을 막아내죠. 자, 비숍까지 대동해서 지금 세 개로 공격을 해요. 지금 세 개가 일단은 백의 기물이 갖춰졌고 흑은 두 개로만 수비하니까 지금 여차하면은 지금 폰이 뺏길 위기에 처했고, 여기서 흑이 요 C5 폰을 지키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폰을 밀어가지고 퀸을 이렇게 측면에서 수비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샤키리얼 마메다야로프 선수는 이거 공격을 하고 싶은 거죠. 자, 이렇게 되면 폰이 전진하면서 이제 다른 칸들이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그 중앙을 잡고 있을 때는 최대한 이 폰 구조를 유지하고 있는 게 상대 기물의 활동성도 제한하고 내 기물의 활동성을 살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디 하나 전진하고 나면은 이제 그 뒤에 있는 폰의 전진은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 이제 여기 앞에 있는 밝은색 칸들이 약해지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고 여기서 이제 공격을 택하죠. 자, 어떻게 공격을 하냐면 나이트를 곧장 E5로 이동해서 그냥 C5 폰을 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이트가 또 공격적인 역할을 수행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두다 선수는 비숍으로 폰을 잡아요.
자, 잡고서 이제 비숍을 공격을 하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멋진 선택이 나오죠. 자, 나이트가 G4로 떠나면서 상대 H2와 F2에 대한 공격을 넣습니다. 잠깐 좀 짚어드리면 여기서 흑이 그냥 비숍을 잡고 나면은 이제 나이트로 되잡겠죠? 자, 그럼 이제 일단 폰을 하나를 뺏겼고, 게다가 지금 비숍이 공격당하고 있고 이제 상대한테 이제 포크 위협까지도 처하니까 지금 나이트를 다시 한번 교환을 해야 될 텐데, 그러고 나면은 이제 백이 조금 더 퀸사이드에서 공격 주도권을 찾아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이거 교환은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니고, 게다가 이제 나이트가 G4로 가는 거 요게 좀 부담스러워서 그러면은 C5 폰을 잡기 전에 얘를 제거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잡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긴 하지만 여기 사이수가 들어갑니다. 자, 곧장 퀸으로 나이트를 잡는 게 아니라 나이트가 떠나면서 이제 노출되어 있는 F2 칸을 이제 나이트로 잡고 들어가죠. 자, 그러고 나면 이제 퀸이 공격을 당했고 지금 나이트는 룩한테 지켜지죠. 그럼 예를 들면 퀸이 C2로 가볼까요? 자, 이동하고 나면은 여기는 이제 나이트가 잡히면서 결국 C5 폰을 일단 잡아낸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제 킹이 이제 노출돼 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경기를 좀 더 좋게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이제 잡을 수 없는 몇 가지 경우를 살펴봤고요. 자, 그래서 경기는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 나이트가 이동하고 비숍으로 잡고 나이트가 G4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비숍을 지금 공짜로 내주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제 흑이 가져가려고 하는 부분은 여기 지금 F2 칸에 대한 공격과 동시에 여기 H2 이제 체크메이트까지도 노리겠다는 생각이죠. 자, 비숍이 잡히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흑이 공격을 어떻게 전개를 하느냐. 자, 가장 강한 공격은 역시나 체크메이트죠. 자, 체크메이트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보면은 지금 H2로 들어가고 싶어요. 자, 근데 나이트가 막고 있죠. 그러면은 나이트를 제거할 수 있다 그러면 H2를 잡을 수 있다는 논리적인 결론이 나오고, 그래서 룩으로 나이트를 잡고 들어갑니다. 자, 백은 여기는 이 룩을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폰으로 잡게 되면은 여기 밝은색 비숍이 열리거든요. 그러면서 H2가 잡히고선 체크메이트로 끝나고요. 자, 비숍으로 잡는다 그래도 일단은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H2가 잡히고 킹이 도망갔을 때 곧장 F2까지 잡히면서 여기 또 흑이 경기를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두다 선수는 이 비숍을 잡을 때 이걸 모를 리는 없거든요. 그래서 잡고선 상대가 나이트를 잡으니까, 자, 비숍이 돌아와서 이제 퀸의 이 H2를 공격하는 이 진로를 막으면서 어떻게든 버텨보겠다. 지금 결론을 가지고 나왔는데, 근데 이제 마메 다이아로프 선수는 여기서 멈출 기세가 없죠. 그래서 룩으로 곧장 F2까지 잡고 들어갑니다. 지금 나이트가 여기를 강하게 지켜주기 때문에 지금 룩이 침투하는 게 가능해졌고, 이러고 나면 이제 룩이라든지 다른 기물들이 연계 공격을 시작을 해줄 거예요. 자, 여기서 비숍으로 나이트를 잡는데 룩이 F2에 그치지 않고 H2까지 잡습니다. 자, 의도는 뭐냐면 결국 이제 공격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제 퀸의 그 이제 합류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두다 선수가 비숍을 이용해가지고 그걸 막으니까 여기를 뚫어줄 생각이죠. 그러니까 비숍이 떠났을 때 H2를 잡고 이제 룩을 희생해가지고 비숍을 잡고서는 이제 퀸을 공격에 가담시키게끔.
그리고 잘 보시면 백은 여기 중앙과 이제 퀸 사이드 쪽 집중하느라고 기물들이 전부 왼쪽에 지금 치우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킹 사이드만 보고 있으면 여기서는 기물 우위를 지금 흑이 가지고 있다는 게 확실하게 보이죠. 자, 그래서 이제 기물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느 부분에서 강점이 있고 이제 국소 전투가 벌어졌을 때 내가 기물 우위를 가질 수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서 이제 두다 선수가 이 비숍이 떠나는 게 조금 별로 좋진 않은 결정이긴 했어요. 이걸 좀 지키려고 했다 그러면 퀸을 조금 중앙화를 시킨다거나 뭔가 룩을 이용해서 좀 수비하는 형태로 좀 경기를 풀어갔어야 되는데, 근데 비숍이 떠나면서 룩한테 H2 폰을 내주게 되죠. 자, 여기서 비숍이 돌아와서 그래도 어떻게든 기물 하나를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흑이 여기서 비숍 잡고 퀸까지 침투하고 나면 나이트와 연계해서 F2 그리고 H2 다시 한번 위협에 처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비숍이 와서 이 나이트를 빨리 제거할 준비를 하죠. 자, 비숍을 제거했고요. 자, 폰으로 일단 잡고 퀸이 드디어 공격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나이트를 제거합니다. 자, 나이트가 잡혔고요. 자, 여기서 기물이 왕창 교환이 되는데, 그러니까 백이 공격을 막아내는 과정에서 상대 공격 기물, 퀸을 제외한 기물도 전부 다 제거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퀸은 굉장히 강한 기물이긴 하지만, 근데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하기 위해서는 자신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기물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도움만 있더라도 퀸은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퀸밖에 남아있지 않는 상황이죠. 자, 일단 킹이 피하고요. 자, 체크 한번 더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흑으로 경기하는 마메 다이어로프 선수가 이제 기물을 데려올 수를 두거든요. 자, 그 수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공격할 때 이런 포인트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어차피 퀸으로 계속 이제 반복해가지고 체크만 해봐야, 그러니까 무한 체크되면서 비길 거거든요. 근데 이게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기물을 데리고 오지? 이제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하면 됩니다. 자, 바로 폰이 D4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숍이 B7으로 가서 상대 킹을 공격하는 게 당장의 위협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비숍의 힘을 입어가지고 퀸이 여기 G2 칸으로 들어가면서 체크메이트를 만들게 될 거예요. 자, 나이트가 이동해서 자, 비숍도 공격하고 B7을 막는데, 근데 흑한테는 한 가지 기물이 더 있죠. 일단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기물이 따라올 거냐면, 자, 룩이 이렇게 D5로 따라갈 겁니다. 자, 여기서 사실 그 두다 선수가 경기를 포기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킹이 예를 들면 뭐 H2로 피한다고 해도 룩이 D5 딱 하는 순간 룩이 H5로 이동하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럼 보시면은 백의 기물들, 지금 룩과 퀸은 지금 중앙과 뭔가 퀸 사이드 쪽에서 이제 움직이지 못하고 지금 묶여서 자신의 킹이 체크메이트 당하는 걸 이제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고, 흑은 퀸을 이용한 이제 강력한 공격으로 상대 킹 사이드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나서 마지막에 여기 D4, 이 폰 하나 전진으로 비숍과 이제 룩의 길을 열면서 결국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 이제 목전까지 두면서 상대한테 항복을 받아내게 됩니다. 자, 여기서 경기를 살펴봤는데, 역시나 샤키리어 마메 다이로프가 이런 또 공격적인 플레이, 또 이제 rapid 경기인 만큼 좀 이제 자신의 적극성과 이제 gambit 플레이를 살려가지고 좀 승리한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재밌는 경기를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만나요.